원장님, 반려동물의 혈액투석이 국내에 도입된 초기 세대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개인적으로 저는 신장질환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신장질환은 수의사의 역량에 의해 삶의 기간도 훨씬 늘려줄 수 있고 아이의 삶의 질도 훨씬 좋아지게 만들 수 있고, 내가 얼마만큼 공부를 하고 내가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고 얼마만큼 경험을 많이 했냐에 따라 outcome이 엄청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미 신장이 망가진 상태에서는 그 수의사로서 환자를 살리기 위해 할 수 있는 어떤 선택의 옵션이 너무 제한적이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신장 질환에 대해서는 좌절을 많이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하다가 이제 인의 쪽에서는 투석을 하게 되는데 동물 쪽에서는 그게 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다가 투석을 좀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제 IHD 방식으로 투석을 하던 시절부터 초기 시절에 투석을 돌리면서 지금 투석을 많이 돌리고 있는 여러 병원들에도 제가 투석에 대한 소개들을 실은 많이 했고, 그로 인해 지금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많은 환자들이 투석을 해서 좋아지는 환경이 만들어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